안녕하세요, Chacha입니다. 지금 5일 만에 영상을 찍는데 좀 고민이 있었습니다. 전처럼 이제 영상을 매일 올리되 약간 컨텐츠는 거의 비슷했죠. 약간 그런 식으로 가느냐 아니면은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올리냐 이런 거를 좀 고민을 하고 어제 팬톡방에 있는 팬분들과 좀 얘기를 해봤는데 그래도 뭘 올리든지 그냥 매일 업로드를 해주면 좋겠다고 해서 오늘부터 어떤 컨텐츠든 간에 매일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이제 제가 친선전에서 자주 쓰는 2.3 순환 호그덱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전설의 길에서 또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절대 잊지 말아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상대방은 지금 푸세타워인데 요즘 게임을 하는데 진짜 상위권은, 아 잠만, 상위권은, 아 뭐야, 대포가 왜 8번째야? 상위권은 다 대포사수만 쓰니까 대포사수가 진짜 호그를 기똥차게 잡거든요. 그래서 상위권은 호그를 거의 쓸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시작하자마자 로자 들어오고 대포는 8번째라 너무 많이 맞았는데? 이건 이제 분노 마법으로 좀 이득을 좀 보겠습니다. 이게 분노가 뭐 자고파키 같은 그런 빅덱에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아니에요. 호그라이더랑도 잘 어울립니다. 옛날에 이제 분노 들어간 호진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진짜 좋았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드릴이 너무 많아가지고 드릴에다가 폭타에 무슨 톤에 진짜 호그라이더 입장에서는 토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덱이 많아졌거든요. 아 이거는 그냥 공격을 먼저 갈게요. 상대방이 사실 화살까지 쓸 수도 있었기 때문에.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들어와. 오케이, 막아주고요. 이거는 로자기 때문에 굳이 킹턴은 안 깨울게요. 깨워도 되긴 하는데 지금 막 엘릭서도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라서 좀 아껴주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리그 2에서 놀 게 아니라 좀 높은 곳에서 놀아야 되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부계정인데 원래라면은 제가 부계정들도 다 얼챔을 가놉니다. 근데 저번 시즌에 좀 아파서 게임을 아예 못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승리 배수도 못 얻어서 승리 배수 없이 얼챔 가려면은 96판인가 해야 되거든요. 그게 진짜 진짜 지옥입니다. 이거 한 대 안 맞지? 오케이. 아 이거는 맞겠네요. 로자보다 이게 더 아픈데 이걸 맞아주고 있습니다.
바로 호그 뛰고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아니고. 아, 잠깐만. 이제 로자를 뭔가 빌드업해서 오는 것도 정말 좋지만 로자를 진짜 무지성으로 찌르는 것도 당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빡세요. 뭐 해골 무덤 나오나? 아, 해골? 반대는 그냥 버리네요. 왜 버리지? 대포 깔고. 그리고 방금처럼 이제 로자가 로자가 유닛이랑 있을 때 로자가 약간 밀릴 때가 있거든요. 그때를 조심해야 됩니다. 아, 이건 스킬 쓰겠다. 살려주고요. 좀 빨리 게임을 해가지고 리그로 좀 올라가야 되는데. 오케이, 가볍게 이겼고 바로 다음 판 가겠습니다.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자, 한국 선수를 만났는데 대일과 클랜의 이형민 선수. 아, 잠깐만, 친구야? <laughs> 자, 우선 시작하자마자 기사 호그를 달리는데, 아, 잠깐만. 자, 천천히 천천히. 자, 이제 시작했어 이제. 자, <laughs> 얼음골렘 놓고 이제 저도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분노가 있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분노 바로 써주고요. 아! 아, 로켓뱅이 한 대 더 쳐줬으면 너무 나이스 할 뻔했는데 까비. 근데 우선은 한국 선수고 호그라이더 쓰는 걸로 봐서는 저를 모를 리가 없을 것 같거든요. 네, 아닐 수도 있고요. 자, 우선 눈광 스킬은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laughs> 자, 우선은 바로 얼음골렘 호그 다시 띄워주겠습니다. 지금 상대방 엘렉서를 너무 막 뺐죠. 예, 끝났습니다. 예, 못 막아요. 이거는 얼음골렘이 어차피 다 잡아주게, 못 잡아주네. 자, 분노로 다 제거해주고 이거 타워 나갑니다. 한 대, 두 대. 타워는 안 나가죠 당연히. 호그라이더 들어오겠죠. <laughs> 이제 강호그 나쁘지 않아요. 상대방 호그라이더 플레이가 굉장히 귀여운데 이거는 네, 바로 포기를 했습니다. 네, 제 채널 한번 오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다음 판 가겠습니다.
자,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갑자기 점검을 하는 바람에 30분 쉬다 왔어요. 자, 바로 호그라이더 보내주고, 잠깐만, 이거는 그냥 분노로 막을게요. 좋아요. 두 대 때려줬고, 이거 뭔가 앞에다가 자이언트나 메가나이트 붙일 것 같은데 안 붙이고, 지금 이제 점검하면서 좀 기다리는 동안 이제 업데이트 내용을 좀 봤는데, 예, 상당합니다. 지금 진화 배틀램, 아 잠만, 진화 배틀램 소식이 떴는데, 와, 영상을 보니까 얘는 그냥 말이 안 되네요. 그냥 진짜 말이 안 됩니다. 그냥 미리 보기 딱 봤는데, 딱 보고 든 생각은 진짜 이거 다음 시즌에 진짜 좀 과장해서 약간 순환 배틀램 덱을 짜도 아 이거 먹히겠다. 순환 배틀램 짜고 그냥 공중 막을 카드 몇 개 넣으면은 그냥 될 것 같더라고요. 진화 배틀램이 너무 사기인데? 자, 분노로 3대, 4대까지 때려주고, 어차피 로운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됩니다. 진짜 막 앞에, 아, 오케이, 이거는 괜찮죠. 자이언트면은 좀 무섭긴 한데 자이언트 해골은 왠지 모르게, 예, 좀 바보 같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막기 쉬워요. 기다렸다가 이거는 뭐로 막을까요? 호그라이더 뒤에 놔두고 그 스킬로 막을게요. 통나무 아스를 동시에 딱 놓으면은 이렇게 완막이 되죠. 요건 또 굉장히 좋은 실전 기술이기 때문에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에서부터 로켓병 놔주고 앞에다가 얼음골렘 놔줄게요. 이거는 상대방이 실수했죠. 바로 통나무 굴려주고, 이것도 끝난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laughs> 거의 매 시즌 진화 카드가 두 개가 나오다 보니까 질러야 할 이게 금액이 상당합니다. 원래는 이제 저도 부계정 한두 개 정도는 더 패스를 질러줬는데 이제는 지르지도 못합니다. 본계정에 이제 나머지 진화카드 하나 더 사주기 위해서 부계에는 손도 못 대고 있어요. 그럼 바로 다음 판 가겠습니다. 이거는 안 끊고 갈게요.
저는 아무래도 이제 영상도 찍어야 하고 이제 메타 좀 적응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다 사는 편이긴 한데, 여러분들은 뭐 영상 찾아보시면서 아, 이 진화는 굳이 나한테 필요 없겠다 하면은 안 사셔도 됩니다. 모든 진화가 뭐 좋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꼭 필요한 진화는 진화가 아닐 때가 좀 있거든요. 저번 시즌에 나온 뭐 진화 내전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까지 꼭 필요한 카드는 아니에요. 써보니까 아, 잠깐만, 이거는 그냥 대포 아스로 킹타워 깨워주겠습니다. 이건 어차피 로켓병 있어가지고 킹타워 깨워지는데, 아, 잠깐만, 이거 로켓병을 못 맞췄네. 해돌 빨리 막으려고 하다가 로켓병 실수. 아, 이거는 그냥 얼음골렘으로. 그리고 다음 시즌에 나오는 이 타워 유닛도 아직 막 공개된 거는 없긴 한데 듣기로는 약간 그 브롤스타즈에 나오는 크로우가 좀 연상된다고 하더라고요. 또 크로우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제가 이제 브롤스타즈를 옛날에 좀 했는데 그때 제일 얻고 싶었던 게 이제 두 가지, 레온이랑 이제 크로우인데 제가 그거 둘 다 못 얻고 접었습니다. 지금도 못 얻고 있는데 지금은 그 파란 색깔 그걸로 좀 모으고 있긴 하거든요. 어쨌든 크로우라고 하니까, 그리고 등급이 전설이었나요? 타워 유닛 그게 전설이면은 아, 레벨 올리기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전설북도 좀 쟁여놔야 될 것 같고, 어, 아스 놔주고 대포 깔아주겠습니다. 반대쪽 맞아줄게요. 이거는 분노 여기다가? 그렇지, 좋아요. 이거는 지키기만 해도 이겼죠. 그냥 완전 지켜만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멤버십을 만들었는데 뭐 혜택이나 이런 것들을 지금도 수정하고 고민 중이기 때문에 채널 들어가셔가지고 제가 댓글에다가 다 적어 놓거든요. 그래서 확인하고 만약에 더 추가할 거나 아니면은 수정해야 될 게 있다고 하면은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이건 한 판 더 갈게요.
지금 이렇게라도 영상을 찍으면서 한 판 한 판 더 해놔야 되기 때문에, 안 그러면은 혼자 있을 때는 이 전설의 길 하기가 되게 귀찮아요. 승리 배수도 없어가지고 월챔까지 가는 게, 아, 잠깐만, 실수, 아, 되게 쉽지 않습니다. 96판을 혼자 그냥 조용히 해야 되는 게 <laughs> 진짜 지겨워요. 아무리 이제 승률 낮게 월챔 가더라도 다음 시즌에 승리 배수는 두둑하게 주기 때문에 그건 좋은데, 아예 게임도 안 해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혼자 올리는데 고통이죠. 바로 띄워주고. 근데 지금 아직도 대포사수 하나도 이제 만렙을 못 찍으신 분들은 이 새로 나오는 공작 부인인가? 요거는 만렙을 어떻게 찍죠? 이제 좀 바뀌어가지고 원래는 이제 상점에 패키지로 팔았는데 지금은 이 대포사수를 영웅 와일드카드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죠. 그것 때문에 좀 좋기는 한데 이제 나오는 공작 부인 같은 경우에는 와일드카드로도 쉽지가 않죠. 전설 와카가 얻기 쉬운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오른쪽 타워 나갑니다. 티어가 낮아서 그런 건지 몰라도 여기 있는 친구들이 되게 진화해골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냥 안 막더라고요. 이렇게 진화해골 좀 많이 당해봐야 될 것 같은데 대포 깔아주고. 여기 애들은 약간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약간 뭐 호그라이더로 건물 하나 빼고 이제 건물 공격하는 이런 엘골이나 벌룬 그냥 막 찌르는 진짜 단순한 전략으로 들어오는 애들이 많은 것 같은데 막상 당하면 까다롭죠. 특히나 이제 잡덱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당하면은 답도 없거든요. 자, 분노 감전처럼 써주고 바로 호그라이더. 이거는 로켓병이 다 잡아주죠. 확실히 티어가 낮으니까 너무 게임이 쉽긴 합니다. 아마 보는 분들도 약간 뭐 치열한 맛은 안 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친선전에서 제가 좀 자주 쓰는 호그덱을 쓰면서 좀 이것저것 얘기해봤는데, 아무래도 이 업데이트가 얘기할 게 굉장히 좀 많습니다. 좀 더 얘기할 게 많은데 그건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다루도록 하겠고, 이제 뭐야, 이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 이제 새로 나오는 뭐 진화 카드나 이 타워 유닛 공작 부인 영상 뭐 클래시로얄 카페나 아니면 유튜브에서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의 좀 의견도 많이 댓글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